긍정적 사고든 부정적 사고든 모두 이용하자. 최선의 복수는 성공이다.
우리는 자라면서 소극적이고 부정적인 태도는 버리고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사고를 해야만 성공할 수 있다는 말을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어왔다. 그러나 이를 곰곰이 생각해보면 인류가 반드시 밝은 태도로만 성공해온 것은 아니라는 점을 깨닫게 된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성공은 어느 길로도 이루어질 수 있으며 사람은 각자 자기만의 성격과 기질, 즉 생긴 대로 살면서도 성공을 거둘 수 있다. 가장 부정적인 사람도 가장 적극적인 사람도 승리의 문을 두드릴 수 있는 것이다.
오히려 세상을 자세히 관찰해보면 긍정적인 마음가짐보다는 순전히 경쟁심이나 앙갚음 혹은 복수심 같은 부정적이고 어두운 감정 덕분에 강력한 동기부여가 생겨 성공하는 예가 드물지 않다. 때로는 언젠가 너보다 더 성공해서 네가 나를 깔본 것을 후회하게 만들겠어 라는 복수심의 에너지가 사람을 이끌기도 한다. 우리가 성공한 친구들이 차가운 태도로 변해버린 모습을 보면서 분노와 실망을 느낄 때조차 그 감정을 동력으로 삼아 그래, 두고 봐. 내가 더 잘나가서 네가 얼마나 큰 실수를 했는지 보여주마 라고 이를 악물고 노력하면 그것 또한 엄연히 동기가 된다.
이렇듯 부정적 사고를 가진 사람도 성공할 수 있다는 사실은 여러 곳에서 찾을 수 있지만 그동안에는 상대적으로 조명받지 못했다. 왜냐하면 보통 대중매체나 자기개발서, 동기부여 강사들은 긍정적인 사고가 답이다, 좋은 생각을 하면 좋은 일이 생긴다 라는 이야기를 주로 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눈을 돌려보면 긍정적 사고를 겉으로만 내세우는 사람들도 실제 내면에는 온갖 잡다한 부정적 감정이 존재한다. 사람은 누구나 양면적이어서 완벽하게 긍정적일 수는 없고 동시에 완벽하게 부정적일 수도 없다.
자신감과 유쾌함으로 가득 차 보이는 자기개발 강사나 베스트셀러 작가라고 해서 나에게는 전혀 문제가 없어 라고 당당히 말하기는 어려울 것이다. 누구나 크고 작은 걱정, 불안, 열등감 등을 품고 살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잘 포장된 표면적 긍정에 쉽게 현혹된다. 그러나 그들의 말이 전부가 아님을 깨달아야 한다. 부정적 기질이나 감정이 결코 장애물만 되는 것은 아니며 때때로 그것은 놀라운 추진력이 될 수도 있기 때문이다.
빈센트 필이나 나폴레온 힐 등이 주창하는 적극적인 자세와 긍정적 사고라는 개념이 무가치하다는 이야기를 하려는 것은 아니다. 사실 긍정적 사고는 많은 사람이 인생의 역경에서 스스로를 구원하고 자신감을 되찾고 에너지를 되살리는 데 유효한 도구일 수 있다. 다만 긍정적 사고만이 만능이며 부정적 사고는 반드시 버려야만 하는 독이라는 식의 이분법적 사고가 문제다. 모든 감정과 성향에는 저마다의 쓰임새가 있으며 핵심은 어떤 방식으로 그 감정을 활용할 것인가에 달려있다.
실제 역사 속 위인들을 살펴보면 부정적 성향이 그들의 성공을 방해한 명확한 증거는 거의 없다. 오히려 그들의 우울함, 비관주의, 냉소, 질투, 심지어 잔혹성과 같은 이면의 모습이 그들이 목표를 향해 내달리는 원동력이 된 사례를 쉽게 찾을 수 있다. 마치 검은 고양이든 흰 고양이든 쥐만 잡으면 된다는 말처럼 긍정이든 부정이든 내 목표 달성에 도움이 된다면 그걸로 충분하다.
우리는 학교에서 레오나르도 다빈치, 괴테, 록펠러 등 여러 위인들의 찬란한 업적만 배웠다. 그러나 그들이 갖고 있던 이기적이고 부정적인 면모나 사악하기까지 한 집착과 삶에 대한 염세 같은 요소는 거의 배우지 못했다. 교과 과정에서는 우리가 꿈과 희망을 품도록 부정적인 면을 배제하고 인물들을 영웅화하여 가르쳐왔다. 하지만 이들의 실제 삶을 깊이 파고들면 부정적 동기가 그들을 그토록 매달리게 하고 눈에 불을 켜게 만든 원인이 되었다는 사실을 어렵지 않게 발견할 수 있다.
인간은 고통받지 않는 한 그 누구도 자신을 알지 못한다 라고 노래한 시인 알프레도 드 뮤세는 평생 끔찍하고 기상천외한 것, 불가능한 것만을 추구했다. 그는 스스로를 우울한 기질의 소유자라고 여겼으며 그러한 부정적인 분위기 속에서 문학적 영감을 얻었다. 삶을 바라보는 그의 비관적 시선이 없었다면 그는 오늘날까지 회자되는 작품을 남기지 못했을지도 모른다.
인생 그 자체는 하나의 환상이고 한바탕 꿈일 뿐이야 라고 읊은 마크 트웨인은 지독한 비판론자이자 독설가였다. 세상 일을 부정적으로 보는 시각이 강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니 어쩌면 바로 그 부정적인 통찰 때문에 그는 재치 넘치는 풍자와 고발 정신을 작품에 녹여냈다. 생의 마지막 순간에도 죽음과 경쟁할 건 없어요. 이제 그만이라고 말하며 삶을 체념적으로 바라본 그의 태도는 아이러니하게도 문학사에 남을 마크 트웨인식 유산을 만들어냈다.
그 망할 놈의 어마어마한 공허감과 허무함을 떨쳐버릴 수가 없어 라고 했던 헤밍웨이는 감정적이고 성급하며 변덕스러운 성격을 갖고 있었다. 만년에는 우울증에 시달리다가 결국 자살로 생을 마감했다. 헤밍웨이의 거침없고 직설적인 문체는 삶에 대한 염세적인 태도에서 나온 것이기도 하다. 그의 작품 전반에는 내재된 우울함과 허무주의가 배어있는데 바로 그 점이 현대문학사에서 헤밍웨이식 문체와 주제의식을 독보적으로 만든 요소이기도 하다.
19세기 최고의 단편 작가 중 한 사람으로 평가받는 모파상 또한 우울한 비관론자였으며 세상을 언제나 염세적이고 냉소적으로 바라봤다. 그의 단편들은 대부분 불행 혹은 기괴한 결말로 끝나는데 이는 모파상이 가진 내면의 부정적 기질이 문학적으로 투영된 결과라 볼 수 있다. 그는 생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나는 사후의 존속을 믿지 않는다며 병상에서 쓸쓸히 눈을 감았다.
미국의 가장 위대한 대통령으로 손꼽히는 에이브러햄 링컨조차도 비관적이고 우울한 성향으로 묘사되는 인물이다. 그는 아버지와의 관계가 좋지 않아 결혼식 때도 부르지 않았고 아버지가 죽었을 때조차 장례식에 가지 않았다. 링컨은 소심하고 음울하며 자신이 급사하거나 미쳐버리지 않을까 하는 강박관념에 사로잡혀 있던 사람이었다고 전해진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미국 역사상 가장 영향력 있는 대통령 중 한 명이 되었다. 링컨이 품었던 비관적이고 고독한 면모가 없었다면 그는 내전으로 분열된 미국을 단합시키는 정치적 수완을 기를 수 없었을지도 모른다.
이렇듯 위인들의 사례를 보면 그들의 부정적 성향은 결코 발목을 잡은 게 아니라 오히려 성공과 업적을 이끌어낸 키워드이기도 했다. 부정적 사고가 이들의 인성을 구성하는 핵심 요소였고 그들의 창작과 통치, 발명과 예술 활동을 더욱 절실하게 만든 촉매였다. 다시 말해 그들이 품고 있던 어두운 면은 결코 장애물이 아니었으며 때로는 가장 강력한 성장 동력이었다.
흔히 회자되는 긍정적 사고의 일화가 있다. 어떤 여자가 60층 빌딩 옥상에서 발을 헛디뎌 추락하기 시작했다. 분명 땅에 부딪히면 죽을 것이 자명한 상황이다. 마침 30층 창문에 있던 누군가가 떨어지는 여자에게 기분이 어때요? 라고 물었다. 그러자 그 여자는 추락하면서 이렇게 외쳤다고 한다. 지금 기분 최고야. 이 이야기는 많은 분 자기개발서나 동기부여 강연에서 무조건적인 긍정적 사고의 위대함을 상징하는 예로 종종 인용된다. 그러나 곰곰이 생각해보면 이런 맹목적인 긍정은 때로 위험하다. 오히려 좋지 않은 상황이 일어날 것을 예측하고 미리 대비하는 것이 훨씬 실질적인 대처법일 수 있다. 장밋빛 미래만을 상상한다고 해서 현실의 장애가 저절로 사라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다.
오늘날 대부분의 사람들은 긍정적 사고의 개념을 만약 우리가 좋은 생각만 하면 좋은 일만 일어난다 라는 식으로 과잉 단순화한다. 하지만 그 개념의 본래 의도는 그런 마술 같은 만병통치약을 말하는 게 아니었다. 긍정적 사고는 사람들이 실제로 맞닥뜨릴 수 있는 실망과 실패의 순간들을 보다 효과적으로 극복하게 해주는 도구에 가깝다.
따라서 긍정적 사고를 한다고 해서 내 삶에 예상치 못한 문제가 영영 사라지는 것은 아니며 현실적인 대처 없이 머릿속으로만 잘 될 거야 라고 외치면 역효과가 날 수 있다. 근거 없는 낙관주의를 끝까지 고집하는 것은 현명하지 않다. 어떤 결과가 내가 원하는 목표 달성을 이끌어냈다면 그 동기가 부정적 사고였든 긍정적 사고였든 사실은 중요치 않다. 중요한 것은 동기가 사람을 행동하게 만들었다는 결과 그 자체다. 다시 말해 유용한 것이라면 무엇이든 활용하라는 얘기다.
성공한 사람들의 진짜 원동력이 언제나 행복하고 긍정적이며 숭고한 감정만은 아니다. 사람의 마음은 환경이나 상황에 따라 끊임없이 흔들리고 일시적인 부정적 감정에 휩싸이기도 한다. 중요한 것은 그런 부정적 기분에 사로잡힌 순간에 그것을 단순히 억누르거나 숨기기보다 건설적으로 해소하고 활용하는 방법을 찾는 일이다. 경쟁심, 시기, 질투가 크다면 다시는 무시당하지 않겠다라는 동기로 삼아 더 열심히 공부하거나 일할 수도 있고, 앙갚음이나 복수심이 있다면 나를 무시한 사람에게 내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증명해 보이겠다라는 방향으로 행동을 유도할 수도 있다.
흔히 널리 알려진 혁신가나 창업자들의 삶을 살펴보아도 그들 중 다수가 유년 시절이나 성장 과정에서 무시당하거나 멸시받거나 혹은 실패를 크게 겪은 경험을 동력으로 삼았다. 예컨대 스티브 잡스는 입양아였으며 성장 과정에서 나는 버려진 아이인가? 라는 근본적 의문을 품고 살았다. 그는 자신의 존재 가치를 증명하기 위해 끊임없이 더 나은 제품, 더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쏟아냈다는 분석이 있다. 또한 일론 머스크 역시 학창 시절부터 괴롭힘을 당했고 여러 차례 사업 실패를 맛보았다. 스페이스X와 테슬라를 성장시키는 과정에서도 수많은 비웃음과 냉소에 부딪혔으나 그러한 부정적 환경이 그를 더욱 도전적으로 만들었다는 이야기는 유명하다.
사람은 마음이 내키지 않는 일을 억지로 하다 보면 부정적 성향을 띠게 마련이다. 이 일 하기 싫은데 왜 해야 하지? 이 일이 정말 나에게 도움이 될까? 같은 회의감이 마음속을 파고들 수 있다. 하지만 그러한 회의감 자체가 잘못된 것은 아니다. 그 감정을 민감하게 인지하고 그렇다면 어쩔 수 없으니 결과적으로 성공해서 빨리 이 지긋지긋한 상태에서 벗어나야겠다 라는 식으로 활용할 수 있다면 그것은 오히려 대단한 추진력이 된다.
심리학자들은 사람이 어떤 일을 하고자 하는 이유는 매우 복합적이라고 말한다. 기쁨이나 성취감 같은 긍정적 에너지가 작용하기도 하고 분노나 원망 같은 부정적 에너지가 작용하기도 한다는 것이다. 실제로 스포츠 선수들의 인터뷰를 들어보면 나를 무시하는 사람들 때문에 자극받았다, 평생 나를 못한다고 조롱했던 사람들에게 복수하고 싶었다 라는 말을 심심치 않게 듣게 된다. 농구 황제라 불리는 마이클 조던도 과거 인터뷰에서 자신을 떨어뜨린 대학팀 코치나 자신을 하찮게 대했던 매니저들을 기억하며 이를 악물고 연습했다는 얘기를 언급한 바 있다. 즉, 우리가 알고 있는 승자의 마인드 이면에도 상처와 분노, 복수심이 녹아 있었던 셈이다.
이렇듯 증오와 복수심만큼 사람을 분발케 하는 것도 드물다는 말이 과장은 아니다. 사실 누구나 그 감정이 내면에 자리할 수 있다. 인간이라면 살면서 한 번쯤은 실패나 거절 그리고 억울한 대우를 받아본다. 그때 우리는 두 갈래 길에 직면한다. 첫째는 그 불쾌한 감정을 억누르며 자신이 긍정적이라고 스스로를 속이는 것이고, 둘째는 그 감정을 용인하고 그렇다면 이 감정을 동력으로 삼아 더 나아가 보자 라고 마음먹는 것이다. 당신이 타고난 부정적 성향 또는 질투심이나 분노 같은 감정을 스스로 소모시키고 싶지 않다면 차라리 그것을 이용하라. 탐욕과 이기심이 가득한 성격을 바꾸지 못할 때야 굳이 무리해서 어설픈 긍정적 사람 흉내를 내느라 심신을 소진할 필요가 없다는 말이다.
많은 이들이 화는 참아야 하고 질투는 나쁜 감정이니 억제해야 한다고 배우지만 실제로 그 감정을 완전히 없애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다. 게다가 억지로 억누른 감정은 언제가 되었든 다른 방식으로 터져 나오기 마련이다. 그렇다면 그 에너지를 생산적으로 전환하여 내가 가지지 못한 것을 가진 사람에게 분노만 할 게 아니라 나도 그만큼 갖추고 성장해서 입을 다물게 만들자라는 태도로 달려드는 것이 더 건설적이다. 타인이 나에게 그것은 헛된 망상이야. 네 자신을 돌아봐. 왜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니? 라고 비아냥댈 때 만약 내가 긍정적인 척하며 그래, 네 말이 맞아. 언젠가 좋은 일도 생기겠지 라고 느긋하게 받아들인다면 오히려 실패를 하더라도 자각하지 못하고 방치할 가능성이 생긴다. 그보다 두고 봐라. 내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보여주겠다라며 이를 악물고 매달리는 편이 무엇보다도 자신을 끌어올리는데 훨씬 강력한 힘이 될 수 있다.
이쯤에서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 우리는 흔히 성공과 행복이라는 단어를 같은 맥락으로 묶지만 성공의 동기가 반드시 행복일 필요는 없다. 누군가는 사랑과 희망, 긍정적 사고에서 동기부여를 얻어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또 누군가는 질투와 복수심, 분노와 같은 부정적 감정에서 연료를 얻어 전진한다. 그리고 그 결과물이 원하는 성취라면 굳이 그 원동력의 색깔을 가릴 필요는 없다. 다만 여기서 주의할 점은 부정적 감정이 최종적으로 자기 자신을 파멸시키지 않도록 방향을 잘 잡아야 한다는 것이다. 부정적 감정이 동기부여로 작용할 수는 있으나 그것이 끝없이 증오만을 부추긴다면 인간관계와 삶 전반을 피폐하게 만들 위험도 있다. 따라서 우리가 진짜로 원하는 목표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을 성취한 후에는 어떻게 감정을 정리하고 자신을 다스릴 것인지도 함께 고민해야 한다. 부정적 감정을 활용한다고 해서 그것에 영영 휘둘려서 내 삶을 고통 속에 던져둘 필요는 없기 때문이다.
긍정적 사고든 부정적 사고든 쓸모있는 것은 모두 이용하라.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나 자신과 내 목표가 어떤 방식으로 결합되어 있는가이다. 그리고 내가 스스로를 움직이게 만드는 주된 감정이 무엇이든 그것이 삶을 변화시키는 행동으로 이어지고 실제로 성취를 이루어낸다면 결과적으로 성공에 도달한다. 긍정적 감정이든 부정적 감정이든 목적에 도달하기 위한 연료가 된다면 무조건 나쁘다고 볼 수 없다. 성공한 사람들을 움직인 진짜 원동력은 다양한 빛깔을 띈다. 때로는 부정적인 면모가 더 강한 사람일 수도 있고 때로는 낙천적이고 긍정적인 성격이 주된 힘이 되기도 한다. 결국 사람은 생긴 대로 살아도 성공할 수 있다. 무작정 긍정적으로만 살라고 외치는 것보다는 자신이 가진 성향과 감정을 인지하고 어떻게 그 에너지를 활용할 것인가를 고민하는 편이 훨씬 현실적이다. 우리가 가끔 듣게 되는 너는 왜 그렇게 부정적으로만 생각하니? 라는 말에 너무 위축될 필요가 없다. 내 안에 부정적인 면이 전혀 사라지지 않는다면 그것을 외면하기보다 차라리 적극적으로 동력 삼아서 나를 성장하게 만드는 것이 현명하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내가 원하던 목표를 이루었다면 그 과정을 통해 부정적인 감정이 어느 정도 해소될 가능성도 있다. 최선의 복수는 성공이라는 말은 결코 허언이 아니다. 성공이란, 그리고 인생이란 결코 단순하지 않다. 다양한 성격과 감정이 조합되어 때로는 우리를 무너뜨리기도 하고 때로는 나아가도록 밀어주기도 한다. 우리는 그 복잡한 인간다움 속에서 더 발전된 목표를 향해 한 발 한 발 나아가는 중이다. 그러니 성공을 바란다면 내 안에 있는 무수한 감정들 긍정도 부정도 어느 한쪽만이 옳다고 판단하기보다 이 감정은 어떤 면에서 지금 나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까?
를 질문해 보는 것이 훨씬 건설적인 태도다. 내게는 질투심이 많아. 나는 쉽게 우울해져서 문제야. 사실 나는 배타적이고 공격적인 성격이야 라고 해서 반드시 실패자로 살 운명은 아니다. 그것이 진실이라면 인정하고 나서 그 감정을 연료 삼아 자신을 끌어올릴 방안을 찾으면 된다. 남들에게 보여주기식의 긍정이 아닌 내 안에 솔직한 감정을 자각하고 사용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짜 자기 개발이 아닐까. 오늘도 어디선가 누군가는 긍정적 사고로 결국 해낼 거야 를 외치며 힘을 얻고, 또 어디선가는 부정적 사고로 두고 봐라. 내가 이 악물고 더 잘해 보이겠다 라고 이를 갈며 결의를 다진다. 그리고 둘 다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 그렇다면 결론은 하나다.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내게 유익한 에너지를 발견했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무엇이든 쓸 수 있는 것은 다 써라. 그렇다. 증오와 복수심처럼 부정적인 감정도 우리를 분발하게 한다. 그리고 절대로 잊지 말자. 최선의 복수는 성공이다.